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큐텐에서 구입해온 미지아 구십 분 여행 캐리어 킹스톤과 Tigernu의 저렴이 백팩 두 개 됐습니다. 여러분 자꾸 제가 큐텐에서 샀다 그러니까 큐텐 이사냐고 나한테 엄청 물어보는데 제가 큐텐 이사가 아니고요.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한 번만 더 말씀드려볼게요. 큐텐에서 저한테 일정 포인트를 지원을 해주면 그 포인트로 제가 사고 싶은 거를 사가지고 리뷰를 하는데, 큐텐에서는 저한테 뭐 리뷰에 대해서 어떻게 말해달라, 뭐 장단점 이런 걸 전혀 터치를 안 하고 제가 제 마음대로 그냥 리뷰해서 올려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한 관계예요. 여러분 큐텐 이사 아니에요. 제가 작년에 이 Tigernu 저렴이 백팩을 사보고서 가성비가 너무 좋아가지고 막 신이 나가지고 여러분 백팩 두 개를 더 주문을 했는데 요거를 받아보는 순간 아차 싶더라고요. 아, 물론 뭐 개취에 따라서 이게 진짜 좋고 마음에 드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지만 아, 개인적으로는 아차 싶을 정도로 아 이거 도대체 리뷰를 어떻게 해야 할까라고 살짝 고민하다가 정신 차려보니까 여러분 삼 개월이 지나 있었어요. 이 가방 사느니 차라리 요 가방으로 사시길 바라고요. 리뷰는 딱히 하지 않을게요. 여러분 큐텐에서도 이해하리라 믿습니다. 그 대신에 샤오미 미지아에서 여러분 구십 분 여행 가방 시리즈 중에서 기내용 사이즈의 여행 가방이 이렇게 있어요. 요거는 왜 늦어졌냐면 여러분 정말 실사용을 해보고서 리뷰를 해보고 싶었는데 제가 출장을 다 이 주, 삼 주 이렇게 가다 보니까 이게 사이즈가 너무 저랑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단기 여행 갈 때 써보고서 리뷰를 해야겠다 싶었는데 단기 여행을 가지 않으니까 정신 차려보니까 삼 개월이 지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대략적인 리뷰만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디자인이 저는 굉장히 이쁘고요. 여기 재질이 플라스틱도 아닌 천도 아닌 약간 애매모호한 그러한 재질인데 기스가 나기 쉬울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기내용이니까 막 험하게 다룰 일은 없을 것 같고요. 가장 큰 특징은 여러분 요 앞에 있는 포켓이 요딴 식으로 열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기능이거든요. 짐 같은 거 다 싸놨는데 아 맞다 이거 안 챙겼네 싶었을 때 다시 뉘어서 열 필요 없이 앞에 포켓에다 집어넣으면 되고요. 여기 단추만 풀어주면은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 이렇게 훌러덩 열리는 그러한 기능도 있고요. 요 앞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식스기도 있어가지고 식스기 앞에 예, 태블릿이나 어떤 노트북 같은 거 넣는 포켓, 그리고 이쪽엔 또 메쉬 포켓이 한 세 개 정도 있어가지고 여기도 하나 둘 메쉬 포켓. 아 이거 좀 기분 좋은데요 여러분. 가만히 있어봐 지금 이게 지금. 네, 그래서 나는 여기가 앞에가 열린다는 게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가장 큰 특징이다, 장점이고요. 그리고 이제 메인 수납함을 열어보게 되면은요, 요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여기는 사실 공간이 크지가 않습니다. 왜? 앞쪽에 있는 포켓이 어느 정도 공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은 여기에 비해서는 그렇게 깊지가 않고요. 이쪽은 이제 지퍼로 닫혀 있는데 여기에 뭐 이렇게 예, 메쉬 포켓 두 개가 또 있지요. 요것도 있습니다만은 여기를 이제 열어보면은 메인 수납함이 나오게 되죠. 이 정도로 이렇게 통짜로 하나 공간이 있고요. 기내 반입용이기 때문에 다른 비슷한 사이즈의 가방들과 뭐 공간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행 가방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만듦새, 이 바퀴가 굉장히 조용하고 부드럽습니다. 요거 마음에 들고요. 여기 이렇게 손으로 눌러봐도 실리콘이라고 하나요? 고무라고 하나요? 이렇게 소음이 크지 않을 만한 그런 물렁물렁한 고무 같은 재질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손잡이, 이런 거 딱 걸렸을 때 어떤 유격이나 이런 부분도 뭐 아, 가격에 비하면 굉장히 훌륭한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여기 뭐 락도 있고요. 그리고 가방 자체의 무게는 제가 한번 이렇게 재보면 예, 삼 점 칠 킬로그램가 나오네요. 이렇게 뭐 엄청 가볍다라고 하기는 힘듭니다만은 뭐 이 정도면 예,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이쪽 보시면은 뭐 지퍼의 어떤 느낌이나 만듦새 같은 것도 마음에 들고요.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 굉장히 좋아요, 저는. 이래요, 여러분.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들어가세요.